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이루입니다. 파동소총편을 시작하기에 앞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선 이전 핸드 캐논 편에서 초보자들을 위한 핸드 캐논 추천인데 왜 초보자들이 쓰는 핸드 캐논이 없냐고 질문하신 분들이 몇 분 있었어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유튜브 댓글 중에서 가장 많이 남기시는 종류 중에 하나가 이제 뉴비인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댓글이에요. 이제 데스티니에서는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 뭐 가이드 같은 게 없어가지고 게임에 대한 정보가 없으신 분들은 진로를 이게 잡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무기를 추천드릴 때에는 이 무기가 초보자들에게 좋다라는 의미보다는 이 무기가 데스티니 가디언즈 내에서 제일 좋고 앞으로 뉴비분들이 목표를 설정하고 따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무기다라는 뜻이 더 큽니다. 언제까지 뉴비로 남으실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성장을 위한 고인물이 되기 위한 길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여러분들에게 퍽을 추천하는 이유는 이 퍽을 꼭 먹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꼭 완벽한 퍽 무기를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처럼 인생을 갈아 넣으실 게 아니면 대가에는 할 게 너무 많고 그 다양한 것들 다 즐겨보시는 게 게임 산 돈도 안 아깝고 재미도 더 느끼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 좋은 퍽을 먹기 위해서 며칠 몇 시간을 걸려 파밍하지 마시고 그냥 나오면 좋은 거다 아닌 거다를 판단하기 위해서 알려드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는 이 무기가 갖고 싶어, 이건 완벽한 퍽이 꼭 필요해 하시는 분들만 파밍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즐기면서 하세요. 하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이게 즐기는 거다 저게 즐기는 거다 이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그건 즐기는 게 아니야 같은 판단은 하시면 안 돼요. 아시죠? 사람은 다 다르고 즐기는 방법은 또 다양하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파동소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 전에 핸드 캐논 편에서 퍽에 대해 충분한 설명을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파동소총은 무기 추천으로 바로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퍽에 관련된 설명은 뭔가 특별한 게 나오면 무기 설명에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설명 때문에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아까우니까 바로 PVP용 파동소총 추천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PVP에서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파동소총은 과거의 유산입니다. 적응형 프레임으로 발속은 390rpm이고 39발의 탄창을 가지고 있어요. 에임 어시가 높아서 머리가 잘 맞고 적응형 프레임이라 반동도 매우 적어요. 사거리 쪽으로 이제 퍽을 찍어주시면 원거리에서도 상당한 전투력을 보여주죠. 과거의 유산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이제 밸런스 잘 잡힌 다재다능한 파동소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과거의 유산은 겜비 완료, 겜비 등급 상승, 겜비 초기화, 방랑자 현상금, 에이다원에게 받는 연구 무기 프레임, 그리고 호손의 clan 겜빗 engram 등등에서 나옵니다. 이게 얻을 수 있는 경로는 많지만 확률은 그렇게 높진 않아서 파밍이 막 쉬운 건 아니고, 워낙에 총이 좋아서 퍽이 꼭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좋습니다. 추천하는 퍽은 총열에 반동을 거의 없애주는 화살촉이나 사거리의 풀보어, 망치단조광선, 탄창은 재장전을 높여주는 나팔탄창이나 사거리를 올려주는 도탄탄약, 첫 번째 속성엔 살상탄창 혹은 광란, 두 번째 속성엔 파동소총 특성상 자꾸 클릭해줘야 되는데 이게 손가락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완전 자동 방아쇠 시스템이나 무법자, 그리고 걸작은 사거리 혹은 조작성입니다. 개조 부품은 저는 레이더 튜너를 쓰는데 예비 탄창이나 다른 선호하시는 개조 부품을 쓰셔도 좋습니다. 이건 다른 파동소총도 똑같아요. 두 번째 총은 폭발 용광로입니다. 전부 다 머리에 꽂으면 두 방에 상대를 제압할 수 있고 엄청나게 긴 사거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총이죠. 폭발 용광로는 공격적 전발 사격으로 세 발이 아닌 네 발을 쏘기 때문에 세 발 점사가 기본인 다른 파동소총보다 데미지 면에서 약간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에임 어시 수치는 낮지만 막상 써보시면 머리가 굉장히 잘 맞습니다. 특히 멀리 있는 적을 쏠 땐 대충 쏴도 머리로 갑니다. 머리를 안 맞춰도 폭발 용광로에는 무자비한 먹이 쟁탈전이란 퍽이 있는데 처치만 해도 발동해서 재장전 걱정이 없습니다. 물론 랜덤으로 나오는 퍽이긴 해요. 폭발 용광로의 단점은 근접전에 좀 약하다는 건데, 사실 이건 어느 파동소총이나 똑같고, 그래서 파동소총 사용 시에는 상대와의 거리 조절이 가장 중요해요. 파동소총을 많이 쓰시다 보면 거리 조절에 익숙해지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폭발 용광로는 검은 무기고 대장간에서 파동소총 프레임을 굽는 걸로 파밍하실 수 있는데, 아무래도 확정적으로 폭발 용광로를 얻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 시간은 조금 투자되지만 파밍법이 다른 총들보다 조금 낫다고 할 수 있겠네요. 폭발 용광로의 추천 퍽은 조준경의 라스무센 ISA 혹은 사토우 포커스 렌즈, 탄창은 탈착 탄창 혹은 나팔 탄창, 첫 번째 속성의 탈착 탄창이 아닐 때 무자비한 먹이쟁탈전 혹은 무법자, 만약에 탈착 탄창이면 빠른 무장 혹은 스냅샷 조준경, 두 번째 속성의 살상 탄창 혹은 광란, 걸작은 조작성이나 사거리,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추천하는 파동소총은 늑대의 발톱입니다. 이렇게 섀도우킵 넘어오면서 속사 프레임 파동소총이 데미지 버프를 먹고 PVP에서 매우 강력해진 총이에요. 속사 프레임은 예비 탄약을 보다 많이 소지할 수 있고 탄창이 비었을 때 재장전 속도가 빨라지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재장전 관련 탄창이나 퍽의 중요성이 다른 파동소총보다 조금 낮습니다. 대신 이 총은 발속이 540rpm으로 준비 운동을 안하고 한 발씩 쏘다가 손가락에 쥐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성스럽게 한 발씩 쏘시는 걸 선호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완전 자동 방아쇠 시스템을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완자방 퍽 자리에 데미지 퍽이 들어가는데 데미지 퍽이 좋다 하시면은 데미지 퍽을 써주셔도 좋아요. 또 속사 프레임은 사거리가 좀 짧아서 원거리 데미지 뽑기가 힘드니 사거리 쪽 퍽을 노리시는 게 좋습니다. 늑대의 발톱은 3주마다 돌아오는 시련의 장 강철 깃발 모드 완료나 살라딘 경에게 얻는 현상금 퀘스트를 완료하면 얻을 수 있고 살라딘 경에게 토큰을 맞춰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추천 퍽은 총열의 풀보어 혹은 망치단 조광선, 탄창의 도탄 탄약, 대구경 탄약, 철갑탄, 첫 번째 속성의 스냅샷 조준경, 무법자, 두 번째 속성의 완전자동 방아쇠 시스템, 사거리 확보 장치, 데미지 쪽으로는 살상 탄창이나 광란, 걸작은 사거리 혹은 조작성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추천 파동소총은 필사적인 생존인데요. 이 총도 늑대의 발톱과 같은 속사 프레임입니다. 둘은 속성 빼고 매우 비슷한 점이 많은 총이에요. 완자방 퍽이 첫 번째 속성으로 이동해서 이제 재장전 퍽과 같이 쓸 수 없고 대신 늑대 발톱에는 없는 탈착 탄창이 있습니다. 늑대 발톱과 필사적인 생존은 둘 다 확률 드랍이니 둘 중에 퍽이 더 좋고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필사적인 생존은 겜비 프라임 완료 시 결단의 장소, 보스, 오릭스 처치 시 얻을 수 있고 여급의 배분 식량 파밍을 위해 결단을 가게 되면 달라는 여배식은 안 주고 이제 얘만 필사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서브 파밍식으로 하시면 편안하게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천 퍽은 총열의 풀보어, 망치단 조광선, 탄창의 탈착 탄창, 정밀조준 탄창, 첫 번째 속성의 완전자동 방아쇠 시스템, 사거리 확보 장치, 혹은 재장전 쪽으로 무자비한 먹이쟁탈전, 무법자, 두 번째 속성의 살상탄창, 광란, 스냅샷 조준경, 걸작은 사거리와 조작성입니다. 다섯 번째 추천 파동소총은 신성한 기원입니다. 구원의 정원에서 무기가 하도 많이 나와서 고통인 분들이 많지만 이 파동소총은 퍽을 잘 보고 킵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총은 신속 발사가 붙는데 파동소총 특성상 신속 발사 스택 쌓기가 좋고 또 신성한 기원이 공격적 전발 사격에 4.4 총이라 신속 발사 스택 쌓기가 아주 편합니다. 핸드캐논 편에서 무법자나 무자비한 먹이쟁탈전 퍽이 신속 발사보다 티어가 높다고는 했지만 또 총에 따라 또 퍽의 티어가 또 달라져요.
파동소총은 신속 발사가 더 낫습니다. 실제로 써보시면 생각보다 좋은데 라고 느끼실 거예요. 신성한 기원은 구원의 정원 3렘을 깨면 나오는데 아주 잘 나와서 파밍이 쉽습니다. 추천하는 퍽은 총열의 화살촉 브레이크 혹은 풀보어, 탄창의 도탄 탄약, 대구경 탄약, 철갑탄, 첫 번째 속성의 신속발사, 무법자, 사거리 확보 장치, 두 번째 속성의 살상탄창, 스냅샷 조준경, 빠른 무장, 그리고 걸작은 사거리 조작성입니다. 마지막 추천 파동소총은 보시면서 이건 왜 안 나와? 라고 지금쯤 생각하고 계실 넌센스입니다. 이게 전설 engram을 줍다 보면 들어오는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총이고 초반에 쓸 수 있는 좋은 전설총 top5에 듭니다. 퍽만 잘 나오면 엄청 오래오래 쓰시는 분들도 많고요. 핸드 캐논 편에 댓글이 듀크로 도배될 정도로 초반에 얻은 총은 그 기억이 오래가고 손맛이 진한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좋은 총입니다. 하지만 쉽게 얻을 수 있는 총인 만큼 전체적인 스탯은 당연히 이전에 언급해드렸던 총들보다는 낫습니다. 더 좋은 파동소총을 갖기 전까지 이제 징검다리 역할을 충실하게 해내는 그런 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천하는 퍽은 조준경의 더스크 망원경 D2 혹은 킹 조준경 K1, 탄창의 나팔탄창, 경량탄창, 첫 번째 속성의 무법자 이동표적, 두 번째 속성의 살상탄창, 광란, 걸작은 사거리와 조작성입니다. 이외에도 마지막 소원 레이드에 나오는 경량 프레임 파동소총인 수다쟁이 뼈도 한때 엄청 많이 쓰였었고요. 중국 유저들이 환장하는 감시의 날개도 PVP에서 많이 쓰였던 이제 5.4 파동소총입니다. 감시의 날개는 진짜 유독 중국에서 환영을 많이 받는데 왠지 꼭 물어보고 싶네요. 일단 여기까지 PVP용 파동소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실 PVP용 파동소총이 그대로 PVE에서도 너무 좋기 때문에 위에 언급드린 총 그대로 들고 가서 잡몹을 잡으셔도 그대로 잘 잡으실 겁니다. 하지만 PVP보다 PVE에 특화된 총들이 있는데요. 중복인 총들은 빼고요. PVE에 특화된 총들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PVE용 파동소총은 완벽한 폭동입니다. 이 총의 가장 신기한 점은 주무기탄 중에 유일하게 보스 딜용으로 쓰는 무기라는 거예요. 완벽한 폭동의 경위무기 특성 퍼지는 부패는 적을 여러 번 빠르게 적중시키거나 정밀 공격으로 적을 처치하면 시바 나노기기 떼를 만들어냅니다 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또 뒤에 기생이라는 퍽은 적에게 붙은 시바 나노기기 개수가 많을수록 적에게 더 큰 데미지를 줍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쉽게 말하면 약점을 때릴 때마다 시바가 많이 생기고 시바가 많이 생길수록 데미지가 점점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보통 가만히 있는 보스를 여러 명이서 후드려 패는 레이드 같은 곳에서 이제 환영을 많이 받고, 그렇다고 잡몹 잡는 게 별로냐라고 물으시면 전혀요. 최고입니다.
시바 나노기기는 추적 기능이 있어서 다수의 잡몹 처리도 너무 편리합니다. 이제 몰락자들이 바퀴벌레처럼 막 이렇게 도망다녀도 끝까지 쫓아가서 죽여주기 때문에 에임이 바쁘게 쫓아다닐 필요도 없죠. 완벽한 폭동은 타이탄에서 어둠을 밝히는 빛 퀘스트를 통해서 시작을 하고 노드를 6개 먹는 퀘스트 다음에 이제 농장에서 개시 시간을 클리어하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개시 시간은 점프맵이고 난이도가 꽤 있으니까 길을 아는 사람에게 가이드를 부탁하거나 영상을 보면서 찾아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PVE용 파동소총으로 선택된 총은 최소한의 공포인데요. 선택된 이유는 속사 프레임으로 다른 속사 프레임 총들과 비교했을 때 스탯이 높고 잠자리가 붙기 때문인데, 파동소총의 잠자리는 또 핸드 캐논 잠자리랑 느낌이 조금 달라서 굳이 표현하자면 엄청 매섭게 터진다고나 할까요? 이 총은 속사 프레임이 데미지 버프를 받은 만큼 PVE뿐만 아니라 PVP에서도 역시나 좋은데, 단점이 있다면 잠자리건 딜 퍼크이건 뭐건 총 자체 파밍이 좀 힘듭니다. 부패한 자 황혼전을 클리어하면 낮은 확률로 드랍되는데, 이제 황혼전 파밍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정말 원하는 퍽은 안 나오고 드랍률도 낮은데 한번 드랍 보기까지 시간이 또 엄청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있으면 나이스지만 없으면 그냥 까비 정도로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또 부패한 자는 황혼전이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다른 총들보다 파밍이 훨씬 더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 PVE용 추천 퍽은 총열의 화살촉 브레이크 full bore, 탄창의 나팔 탄창, 경량 탄창, 첫 번째 속성의 완전 자동 방아쇠 시스템, 사거리 확보 장치, 두 번째 속성의 잠자리 살상 탄창, 걸작은 사거리나 조작성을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무기 추천 파동소총 편이었습니다. 타 게임에 비해 이제 파동소총의 티어가 상당히 높은 게임이라 초보분들은 이 불편한 점사형 파동소총에 적응하는 게 힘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파동소총의 위력과 매력에 빠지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원래 기관단총 편을 찍어야 하지만 만약에 댓글로 의견을 종합해보고 이 총 올려주세요 하는 의견이 제일 많이 나오는 쪽으로 가볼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